여러분 안녕. 지금부터 제가 펌피럽의 기본 조작법을 설명해드릴게요. 펌피럽의 기본 조작은 발판을 이용해요. 그리고 발판과 똑같이 생긴 버튼도 이용 가능. 우선 곡 선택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파란색 발판 두 개가 보이시나요? 발판을 좌우로 밟아 플레이하고 싶은 곡을 찾으면 된답니다. 곡을 정한 후 가운데 노란색 발판을 밟으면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어요. 파란색 발판을 밟아 실력에 맞는 난이도를 고른 후 노란색 발판을 밟으면 선택돼요. 그리고 한번더 노란색 발판을 밟으면 게임 시작. 어쩌죠? 아, 잘못 골랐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빨간색 발판 두 개가 보이시죠? 빨간색 발판을 밟으면 언제든지 취소를 할수 있답니다 정말 쉽죠? 자, 그럼 신나는 퍼피럽을 시작해볼까요? Why you think the pop n o w s cause you feel so rude Think outside the box, then you'll like it Hello, my name is a p i u p Maybe.